자, 9번이야. 함수 fx에 대하여 f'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고 limit x가 0 갈 때 x분의 1에 integral 0부터 x까지 ft의 적분값이 1이라고 할 때 물어보는 f의 2의 값을 물어보지. 됐나? 자, f의 2의 값을 물어보는데 일단 여기 있는 limit 값의 특징을 한번 봤었어야 되지. limit x가 얼마? 제로로 갈 때 x분의 1 x분의 1에 integral 0부터 x까지 f의 t의 dt지. 그래서 이거는 보자마자 공식적으로 바로 튀어나오면 좋지. 여기는 x랑 x랑 일치할 때 알지 뭐 0을 넣어버려서 f의 제로로 처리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혹시나 기억이 안 난다. 그럼 얘를 large f로 돌려서 생각하면 된댔지. 얘는 large f로 돌리면 large f의 t 이에다가 x하고 제로를 넣은 거니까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의 제로거든. 그리고 밑에 분모에 x가 있는 거지. 실제로는 x는 x 마이너스 제로로 보는 거지. 그래서 limit x가 제로로 가는 상황인 거니까 large f prime의 제로가 되고 large f를 미분하면 다시 small f의 제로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일치하는 거고. 그럼 이 small f의 제로라는 값이 얼마? 지금 1이라는 거지. 이 값이 1이래. 따라서 f의 제로가 1인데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거는 f prime이 주어져 있지. 아, 그러면 이걸 통해서 적분 상수를 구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면 되지. 그래서 f prime x라고 하는 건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고 이를 통해서 우리는 f의 x를 구성이 가능하지. 얘를 뭐 부정적분해버리면 되잖아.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의 x의 제곱에 2 플러스 x하고 플러스 c로 적어버리면 뭐 이를 통해서 부정적분을 통해서 fx를 구성할 수 있고 여기 있는 c라고 하는 걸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제로를 넣어버리면 되지. f의 제로라고 하는 건 0, 0, 0 c가 나오고 그 c가 1이 된다라는 거지. 따라서 fx라고 하는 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고 물어보는 건 f의 2의 값이지. 따라서 f의 2의 값은 2 1 4 4 2 8 마이너스 2 1 4 4 2 8 플러스 2 플러스 1이니까 사라지고 이 값은 얼마? 3이 되겠지. 됐나? 따라서 뭐 답은 1번이라고. 됐나? 됐지? 끝.